어제 건국대학교가 전국대학교 중 최초로 등록금 일부를 학생들에게 돌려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전국의 모든 대학에 모범이 되는 사례입니다. 환영합니다. 하지만 등록금 반환은 대학에만 맡겨둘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국민의 75%가 등록금 반환에 찬성 의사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회가 책임있게 나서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집권 여당과 정부가 보이질 않습니다. 부족하긴 하지만 미래통합당조차 고등교육법 개정안을 발의해서 등록금 반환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당론은 무엇입니까? 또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등록금 지원 사업을 위해서 1,900억 원의 예산을 추경에 반영해달라는 교육부의 요구를 기재부가 무시했습니다. 심지어 등록금 해법 관련한 사업도 767억 원이나 삭감을 해서 우리 대학생을 비롯한 국민 절대 다수가 원하는 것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부처 간의 이견으로 치부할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 여당의 분명한 방침을 요구합니다. 정의당은 코로나19 대학생 등록금 반환을 위한 긴급지원 추경 예산 편성 촉구안을 마련해서 지금 여야 의원들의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말로만 또 개별 의원별로 또는 부처별로 각기 다른 소리를 내는 지금의 상황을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가 명확하게 국민의 입장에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다시 한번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의 적극적인 동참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